글로벌 해외 반응에서는 굉장히 좀 좋은 흐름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만 유난히 좀 조심스럽고 보수적인 반응이 나타나고 있지만 해외에서는 굉장히 전문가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긍정적인 의견을 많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민성의 주식학교입니다. 오늘은 최근 들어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초전도체 지금 현 상황에 대한 이슈들을 한번 체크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한번 체크를 드렸던 내용들이고, 그리고 나서 오늘까지 지금 아침까지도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더 정리를 드리고 정보를 공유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제 시간외에서 갑작스럽게 검증위에서 안 좋은 이슈가 터지기 시작을 하면서 초전도체라고 보긴 어렵다라는 확답을 내린 그런 기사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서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에 대한 팩트체크가 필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정정기사가 나왔는데 어제 우려감 때문에 투자 심리가 꺾이면서 지금도 좀 조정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구간은 사실상 뭐 팩트 때문에 빠지는 그런 구간이라기보다는 일단은 어제 이슈 때문에 패닉으로 빠지는 패닉 셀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패닉 셀이 오전부터 이렇게 많이 빠지면서 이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지금 뺄 것들은 거의 다 뺀 것 같아요. 덕성도 일정 구간은 버텨주면서 더 이상 안 빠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이 정도 구간에서는 버텨주는 흐름, 급하게 나갈 매물들은 다 여기서 나가고 여기서는 서서히 버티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좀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장 전부터 제가 동시호가에서 체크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하한가에서 매도 잔량들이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오전에. 그리고 나서 시간이 좀 흐르고 이제 장이 시작하려고 하니까 다시 한번 이 물량들을 전부 다 소화시키면서 매수 잔량으로 전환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하한가에서 다시 올라가는 모습, 허매도였죠. 허매도 잔량들이 깨지기 시작을 하면서 다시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이런 식으로 허매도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의도적으로 하락을 시켰다. 그리고 나서 그거를 누군가가 받아주는 매물들이 굉장히 강하다. 이거는 이 심리만 보더라도 이 물량들을 싸게 살라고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인위적인 기사를 작성을 하거나 허매도 같이 시장에 대한 불안감을 조성시키면서 의도적으로 주가를 하락시키고 그거를 싸게 매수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은 매수를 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여기서 주가를 띄우고 차익을 얻기 위해서 지금 심리적으로 크게 쉽게 털 수 있는 그런 테마이기 때문에 이렇게 의도적으로 주가에 대한 하락을 만들고 있는 흐름들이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어제 팩트체크가 안 된 이슈들을 퍼나르는 이런 텔레그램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연합뉴스, 한국경제 이런 언론사든 이거를 퍼나르는 텔레그램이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면서 이걸로 투자 판단을 하고 이슈를 체크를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확정 짓는 이런 기사들을 난무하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우려감이 커지면서 어제부터 지금까지 주가가 크게 밀리고 있는데, 이게 다 누구 좋으라고 하는 일입니까? 결국에는 다 공매도 좋으라고 하는 일들이고, 이거를 팩트체크를 안 하고 이렇게 던지다 보니까 이런 현상들 때문에 주가가 크게 밀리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피를 보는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퍼 나를 거면은 팩트체크를 하고 나서 퍼 나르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현상들 때문에 더 투자가 어려워지는 거고 뭉치지 못하는 거고 서로 물어뜯으면서 이걸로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정보화 시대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정보가 제대로 된 정보가 아닌 경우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거기에 대한 이유는 어제는 확실하게 결론이 나온 것처럼 검증위에서 초전도체가 아니다, 약간 이런 기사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다 밀리고 나니까 정정기사가 나왔죠. 시간외가 다 끝나니까 결론 안 내렸다, 이렇게 다시 정정기사를 보여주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제가 이 기자들보다 더 빠르게 텔레그램이랑 방송으로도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거기에 대한 정보가 체크 안 되신 분들은 이미 물량을 다 던지거나 털리거나 이렇게 오늘 아침부터 바로 던지는 그런 흐름들을 만들어냈겠죠. 완벽하게 LK99가 이제 초전도체가 아닌 것처럼 기사가 터지면서 주가를 다 밀리고 나니까 또 결론 안 내렸다, 과학적 검증이 필요하다, 아직 검증 중이다, 이런 식으로 기사가 다시 한번 정정보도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이거를 체크하지 못한 개미들은 이미 다 털리고 뭐 의미가 없어진 상황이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팩트체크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거를 최초에 배포한 기사랑 그 언론사를 한번 확인을 해서 계좌 한번 뒤집어 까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쁜 놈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세력형 기자들도 있고, 이거에 대한 팩트 검증이 안 됐는데 그냥 자기가 좀 조회수를 더 많이 가져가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퍼나르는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고, 특히나 국내에서만 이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해외는 굉장히 아직까지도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열풍이 들고 있고, 이게 진짜로 개발이 된 거라면은 인류의 엄청난 한 템포 올라갈 수 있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고 기대감을 가져가고 있는 와중에 굳이 한국만, 이 초전도 학회 얘네들만, 그리고 국내의 기자들이랑 이런 사람들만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부정적인 시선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물질을 개발했다는 것만 해도 유의미한 성과다라고 칭찬을 해줄 수가 있는 건데, 그냥 무조건 아니다, 자기네 밥줄을 뺏길까봐 아니면은 매수를 못해서 공매를 치기 위해서 뭐 그런 식으로 깎아내리면서 한국만 유난히 그런 기사들을 많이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팩트가 나오기 전까지는 트레이딩 관점이라든지 보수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되, 마냥 무조건 아니다라고 결론 지어서 확인을 하기보다는 우리가 어느 정도 팩트 체크를 하면서 여기에 대한 방향성을 리서치하는 게 중요하다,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무조건 맞다, 무조건 우리가 매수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잘못된 기사 가지고 투자 판단을 하면서 성급하게 접근할 필요는 전혀 없다. 우리가 뭔가 투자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정보에 대한 팩트 체크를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국내 기사를 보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퀀텀 에너지 연구소 이석배 대표의 지인이 주위에서 이러는 거 개의치 말고 대꾸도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계셔서 결과만 보라, 이렇게 인터뷰를 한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해서 동감을 하는 게 그냥 우리 좀 기다려 보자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에 대해서 투자 판단은 수급을 보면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되 여기에 대한 결론을 우리가 스스로 입증을 하지 말고 많은 연구진들이랑 전 세계에서 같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팩트 체크가 나오기 전까지는 결론 짓지는 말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게 진짜 개발이 되면 좋은 상황인데 이거를 무조건 사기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왜 그런지 아이러니합니다. 그냥 우리나라가 성장을 하거나 투자 자금이 국내에 들어오는 거나 이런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 그냥 오로지 나만 수익을 내면 된다, 나는 공매도를 칠 거다, 이런 식의, 아니면 난 2차전지를 샀기 때문에 얘들이 수급을 뺏어가서 국내 자금들이 2차전지를 안 들어오면은 다 사기꾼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자기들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무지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의 의견을 우리가 너무 투자 판단에 사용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글로벌 해외 반응에서는 굉장히 좀 좋은 흐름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만 유난히 좀 조심스럽고 보수적인 반응이 나타나고 있지만 해외에서는 굉장히 전문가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긍정적인 의견을 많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트위터에서 일론 머스크는 LK99가 최근 유행하는 주제였고 이 기술을 통해서 기후변화를 해결하고 공중부양열차 일상화라는 신기술에 함께하는 삶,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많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알렉스 카플란이라는 사람은 지금 모든 친구한테 전화를 걸면서 자신을 흥분시켰다, 약간 이런 식으로 엄청난 기대감을 표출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많은 물리학자랑 과학자들이 이 LK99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굳이 국내에 대한 검증이라는 사람들만 모여가지고 벌써부터 아니다, 이거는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진다, 기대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언론적을 만들어가는 이유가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투자 판단에 대해서 우려감을 더 키울 필요가 있나, 이런 현상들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콜로라도 대학에서도 여기에 대한 긍정적인 트위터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고 이론상으로는 가능하다, 약간 이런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검증을 하기 위해서 붙고 있는데 지금 샘플이 나오기 전에 이론상으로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중립에 대한 의견을 가지고 지켜보자, 약간 이런 식에 대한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고 어느 정도 샘플이 만들어져서 여기에 대한 자성도 확인을 했고 어느 정도 이제 결과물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게 대용량이 가능한지도 체크를 해야 되고 오래 걸리지 않고 검증이 가능할 거다라고 기대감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얘기가 나왔던 그 검증위에 대한 회의록, 검증 계획서 이런 것도 아무것도 보내주지 않고 이런 기사 때문에 많은 투자 심리가 꺾이면서 이 연구 교수님께서도 말씀을 하시는 게 거기에 대한 검증 계획서라든지 검증 회의록 이런 거나 보내라, 보내고 얘기를 해라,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아니라고 얘기하지 말고 여기에 대한 좀 회의록을 제대로 만들어내라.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이 잘 되는 거를 못 보는 것처럼 지금 이런 식으로 여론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좀 제대로 된 절차를 통해서 한 거냐, 아니면은 그냥 마녀사냥을 하고 있는 집단인 거냐, 거기에 대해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런 구간일 때마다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글로벌 분위기라든지 국내에 대한 이슈들을 더 팩트체크를 많이 하고 투자 포인트를 잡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결론을 내는 거는 좋은데 자기들이 샘플을 만들어서 검증하면 될 건데, 이 샘플 만드는 것도 논문으로 다 알려줬는데도 샘플을 보여달라, 샘플을 보내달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자기네들은 그 샘플조차 만들지 못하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냐, 약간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말 한마디로 투자 포인트에 대한 모든 거를 판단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그냥 수급을 보면서 투자 포인트는 잡되 우리가 팩트 체크를 하면서 거기에 대한 결과에 따라서 투자에 대한 방향성을 명확하게 짚고 넘어갈 수 있도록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나고 주말이 되면은 거기에 대한 가닥이 잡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오늘도 종목들이 많이 밀리고 있는 거는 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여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슈가 나오면은 주가가 빠르게 또 다시 한번 회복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거기에 대한 방향성에 따라서 트레이딩으로 어느 정도 기회비용을 살리되 우리는 그 방향성이 명확해지면 그때 투자를 본격적으로 해도 늦지 않는다. 이거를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고, 지금 우려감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고 나는 이제 큰일 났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우리가 거기에 대한 흐름 지켜보고 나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긍정적인 이슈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부정적인 이슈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그냥 기사 한두 줄로 모든 거를 판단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기사를 퍼나르는 언론사든 텔레그램이든 제발 팩트체크를 하면서 투자 포인트를 흔들리지 않게끔 도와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